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투자공사 사장 진승호입니다. 제이십오 회 서울국제금융포럼에 초대해 주신 파이낸셜뉴스 전재호 회장님과 오늘 자리를 마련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변화하고 있는 글로벌 경제 및 금융 환경을 살펴보고 새로운 금융 질서와 패러다임의 전환에 대한 대안을 찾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최근 몇 년간 글로벌 금융시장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공급망 혼란과 재편, 미중관계 긴장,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정세의 불안정 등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어려운 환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현재 세계 경제와 금융 질서를 변화시키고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이해하고 발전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토론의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현재의 불확실성과 변동성을 살펴보기에 앞서 잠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되짚어보면 당시의 금융위기는 금융 시스템의 한 취약점에서 시작해서 세계 대공황에 맞먹는 경제적 혼란을 초래한 영향력이 큰 사건이었는데, 전 세계 각국 정부는 긴밀한 국제공조를 바탕으로 강력한 금융시장 규제와 구조조정, 그리고 예측 및 대응 시스템의 고도화 등을 통해서 보다 강하고 안정적인 금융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위기를 이겨냈습니다. 결과적으로 금융위기는 국가 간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 세계화를 가속화하는 촉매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예측 불가 위험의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인덱스 그래프를 보시면은 과거 십여 년간 과거보다 높은 위험 구간에서 더 자주 예상치 못한 리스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후 본격화된 미중 갈등, 국제사회 협력을 약화시키고 사회 불안을 야기한 팬데믹, 글로벌 기후 변화에 대한 국가 간 상이한 이해관계 및 정책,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속되는 중동의 위기 등 지정학적 리스크는 외교 안보 전문가들만의 우려를 넘어서 글로벌 금융시장의 중요한 위험 요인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 역시 장기적인 시각에서 볼 때 현재 가장 큰 리스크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망설임 없이 지정학적 리스크를 꼽았습니다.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에 따라 국제유가가 출렁이며 변동성은 확대되고 있고, 지난 십삼 일에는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를 최초로 공격하면서 불확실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처럼 지정학적 리스크는 이미 유가의 변동과 인플레이션 등 거시경제 변수의 향방에 큰 영향을 주고 있으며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흔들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에는 정치적인 이념, 영유권 분쟁 등 오랜 역사에 뿌리를 둔 복잡하고 다양한 요인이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지정학적 위기의 배경을 살펴보면 어, 경제적인 측면, 특히 탈세계화 추세가 촉발하고 있는 긴장 고조와 밀접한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탈세계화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진행 중입니다. 팬데믹에 따른 공급망 위험의 증가와 이에 따른 제조업 생산 방식의 변화, 국가 간 경제적 불평등의 심화와 환경 문제, 또 정치적 극단주의 또는 자국민 우선주의, 그리고 소비 패턴의 변화 등 복합적인 요인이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중 지정학적 리스크의 고조는 탈세계화 추세를 가속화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 패권국인 미국과 신흥 강대국 중국 간의 헤게모니 경쟁은 현재의 지정학적 리스크 중 가장 근본적이고 영향력이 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관세 부과로 본격화된 미중 갈등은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이어지고 있으며 그 전선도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표보다 작고 머리카락보다 얇지만 세계를 흔들고 있는 반도체를 둘러싼 경쟁, 즉 칩 워 역시 미중 갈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지식재산권 도용과 국가안보 위험에 대한 우려 등을 이유로 중국 반도체 기업에 대해 수출 제한에 나섰습니다. 또한 미국 내 반도체 제조시설 투자를 지원하는 법안을 만들고 중국의 첨단 반도체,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등 삼 개 분야에 대해서 미국의 사모펀드와 벤처캐피탈 투자를 제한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수출 통제와 함께 자국 첨단 반도체의 제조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지원도 점차 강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미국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의 제품 구매를 중단하는 등 수출입 통제에 나서고 기술 자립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을 내놓으면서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가 지난 이월 보고서에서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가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갈 일은 없다고 단언을 했습니다. 미국이 더 이상 반도체 공급을 특정 국가에게 의존하지 않겠다고 명확하게 다짐했다는 뜻입니다. 미국 대선에서 맞붙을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후보는 대중국 경제정책에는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누가 집권하든 미국의 대중국 견제 기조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은 이미 새로운 세계 무역 질서의 흐름에 올라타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십 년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지정학적 긴장과 급격한 탈세계화는 금융시장의 불안 요인으로 작용해서 주식시장은 물론 채권, 원자재 등 자산 가격의 변동성을 높이고 금융시장의 안정성을 떨어뜨리고 실물 경제의 하방 리스크를 확대시킬 수 있는 위험 요인입니다. 나아가서 국제경제 시스템이 특정 블록을 중심으로 축소되고 기존의 산업생산 체계가 재편되는 과정에서 글로벌 경제구조 전체의 비효율성이 증대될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아이엠에프죠. 첨단 제품의 교역 둔화와 자원의 비효율적인 배분, 그리고 지식 확산 효과의 감소 등으로 글로벌 지디피 규모가 약 오 퍼센트 정도 축소될 수 있다고 우려를 했습니다. 관세 부과와 상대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글로벌 공급망 변화에 따른 비효율성 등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컨대 현재 반도체 생산에는 전 세계 백이십여 개 국가가 함께 협력을 하고 있는데 글로벌 생산망이 붕괴되고 자체 생산으로 전환될 경우 생산비가 육십오 퍼센트까지 급증할 수 있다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재정 지출이 국방비 등 일부 분야를 중심으로 편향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장기 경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실물 경제의 변화는 글로벌 자본 흐름도 바꾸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점차 심화되면서 중국으로 유입되던 선진국 자본이 일본, 인도 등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는 중국 정부가 서방 자본을 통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기술 경쟁이 심화되면서 중국에 대한 직접 투자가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본의 국적이 없다라고 했지만 오늘날 지정학적 리스크의 시대가 지속되면서 이 말은 더 이상 통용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흐름 속에서 중장기적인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디서 기회를 찾을 수 있을까요? 먼저 공급망 재편에 따른 지역별 차별적인 투자 기회에 주목해야 합니다. 최근 투자 분석업체 알파인 매크로에 의하면 세계화는 끝나지 않았다. 그저 새로운 방향으로 갈 뿐이다. Globalization is not ending, it is getting rerouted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규모 등에서는 세계화가 퇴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아세안과 다른 신흥국 등은 오히려 미국과의 무역 규모가 늘어나는 등 혜택을 보고 있다는 데 기인한 주장입니다. 실제 우리는 미중 간 긴장이 심화되는 가운데 인도와 동남아시아, 일본 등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컨대 애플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전체 아이폰의 십사 퍼센트를 인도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생산 비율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십 퍼센트 수준에서 작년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애플의 최대 위탁 제조업체인 대만의 폭스콘 역시 인도 내에 생산기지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물론 인도 정부의 투자자 친화 정책도 있지만은 공급망 재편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바라볼 때 더욱 시사점이 있습니다. 실물 경제는 물론 금융시장 측면에서도 인도의 성장은 가파릅니다. 실제 올해 들어 인도 증시의 시가총액은 홍콩을 제치고 세계 사 위로까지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국부펀드인 케이아이씨 역시 이달 초에 인도 뭄바이에 사무소를 설립했습니다. 뉴욕, 런던, 싱가포르, 샌프란시스코 등 글로벌 금융 중심지에 이은 다섯 번째 해외 거점입니다. 인도가 세계의 공장으로서의 위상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했습니다. 또한 인도가 상대적으로 젊고 역동적인 인구 구조를 가지고 있고 높은 영어 보급률에 따른 글로벌 경쟁력, 또 성장하고 있는 소비시장 등을 토대로 중장기에 걸쳐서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케이아이씨는 앞으로 인도의 경제 발전과 산업화 도시화 과정에서 우량한 투자 기회를 적극 발굴할 계획입니다. 시야를 다른 곳으로 돌려보면 일본 역시 에이아이와 관련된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업종 전반에 걸쳐서 우수한 경쟁력을 갖춘 산업 구조는 물론 정부의 기업 가치 제고 정책이 이어지면서 중장기적으로 좋은 투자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멕시코 역시 중국을 대체할 생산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이 인접한 국가에서 공급망을 구축하려는 이른바 니어쇼어링의 핵심 수혜국으로 부상한 데 따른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미국 등 선진국 본국 내에서도 우량한 투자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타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자국 내의 생산 비중을 늘리는 리쇼어링 과정에서 성장이 예견되는 산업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생산지가 본국에 자리를 잡으면서 운송 및 물류 소요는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이것은 물류산업의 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지역별, 국가별 기회뿐만 아니라 산업별로 차별적인 기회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국가 간 협력보다는 경쟁이 강화되는 상황 속에서 국내 생산 및 단거리 공급망 관련 산업, 에너지, 식품, 농수산, 광물 등 자급자족 관련 산업 등에 대한 추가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지정학적 긴장 과정에서 자원 안보의 개념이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유럽으로 향하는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의 밸브를 붙잡고 서방을 위협을 했고, 또 첨단 산업 필수재로 불리는 희토류 생산에 있어서 전 세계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 중국은 자국의 핵심 광물에 대한 수출 통제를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등 주요국은 에너지, 식품, 광물 등 핵심 자원을 자국 또는 우호적인 국가에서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관련 산업에도 집중 투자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 로봇, 바이오, 사이버 보안, 핀테크 등 기술 발전 관련 경쟁 역시 앞으로 매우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혁신으로 인한 자동화의 가속화는 새로운 투자 기회가 될 것입니다. 노동력이 저렴한 신흥국에서 선진국 본국으로 생산기지를 옮기는 과정에서 인건비 상승은 피하기 어렵기 때문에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비싸진 생산 비용을 상쇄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술 도입 및 생산 자동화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또 지속 가능한 발전 관련 산업에 대한 투자 기회도 확대될 것입니다. 탈세계화는 지역 내의 생산과 소비를 촉진해서 운송거리 감소와 지속 가능한 생산 방식 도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친환경 및 재생 가능 에너지, 에너지 효율, 폐기물 처리 등 환경 관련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공공 영역의 민영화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정학적인 경쟁이 심화됨에 따라 각국 정부의 재정 지출 우선순위는 방위비와 반도체 등 전략산업 지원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보건, 의료, 교육, 주거 지원 등 전통적인 정부의 복지 지출 영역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조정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결국 이 같은 공적 서비스 분야에 있어서는 민간 영역의 역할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처럼 지정학적 긴장이 두드러지며 불확실성이 고조될 때에는 미국 달러화로 대표되는 안전자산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중동발 리스크가 부각되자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은 한때 천사백 원대로 치솟았으며 달러 인덱스 역시 최근 오 개월 고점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달러 패권이 지속될 것인지에 대한 시각은 다양하지만 시장 변동성이 확대되는 혼란한 시기에는 달러화가 최선의 피난처다라고 하는 인식은 쉽게 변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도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최근, 어, 국제금가격이 온스당 이천사백 달러를 넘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포트폴리오 내에 안전자산의 비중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은 불확실성의 시대에 대응하는 효과적인 투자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탈세계화 흐름 속에 다양한 투자 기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부분은 탈세계화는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장기적인 현상이라는 점입니다. 이에 대비하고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변화를 꿰뚫어보는 통찰력과 장기 시계를 기반으로 하는 투자가 필수적이며 또 탈세계, 탈세계화가 미칠 산업과 국가의 영향을 고려해서 포트폴리오를 다양한 자산과 지역에 분산함으로써 투자 위험을 줄이려는 노력이 중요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지난 수십 년간 다양한 시장 사이클과 위기 상황을 겪은 미국의 저명한 헤지펀드 투자자인 레이 달리오 역시 지정학적 위기에 관해 얘기하자면 우리는 매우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만큼 예측하기 어렵고 적기에 명확한 대응책을 도출하기 어렵다는 뜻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경제학자, 기관 투자자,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및 기업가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행사가 서로 깊이 있는 통찰을 나누고 다가올 지정학적 변화의 흐름에 대한 생각의 지평을 넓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